그리고 아까 우석훈 선생님이 들어오시자마자 저희에게 어, 내년도는 경제가 더 어렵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어렵다. 지금 시작도 안 됐다. 뭐 이런 지금 거의 재앙 같은 얘기를 해주셔서 가슴이 뭐 깜깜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그 공포경제학자가 제 별명이에요.
<laughs> 공포 경제학자, 공포 전문 경제학자신데 그럴 때 이 시민들은 어떻게 해요? 이.
근데 그럴수록 시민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을 때에는 호황기에는 사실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가게를 내고 싶으면 내고 뭐 하고 싶으면 하고 그, 그렇잖아요. 좋을 때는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그리고 정부도 경제가 좋고 세계 경제가 다 좋을 때는 사실 아무나 와도 괜찮아요. 어지간하면 하고 저 그러니까 근데 이명박보다는 차라리 우리 어머니 하시는 게 낫겠더라고요. 아니 왜냐면 가만히만 있어도 경제는 시스템이라서 어느 정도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안 있잖아요. 그리고 꼭 자기 친구한테 뭘 자꾸 주잖아요. 우리 어머니는 친구가 많지 않으셔가지고 나눠줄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시스템대로 돌리면 되는데 잘하겠다 하면서 이상한 짓을 하는 게 문제죠. 근데 내년에는 정말로 어렵기 때문에 시민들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어떻게든지 만들지 않으면 너무 힘들 거예요, 삶이. 엠비씨 얘기 조금만 할게요. 그, 어, 경향신문도 아직 무관한 상황은 아닌데 엠비씨 문제 해법에 대해서 어, 지난 이제 캠페인 할 때 일부 공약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엠비씨를 지금 주식회사로 만든다라는 거가 다 우리가 했던 생각이거든요. 그럼 주식회사를 만들 때 원래 지분은 한 십억 정도밖에 안 돼요. 박근혜께 삼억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걸로 매년 이십억씩 받아갔더라고요. 근데 그, 그 계산하다 보니까 나라도 이거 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삼억만 내면은 평생 매년 이십억씩 주고 나중에 이게 주식회사 상장되면은 최소 삼, 사천억을 준다. 여러분들 만약 그런 거 있으면 삼억 빌려서 그거 하시겠죠? 삼억 뭐 빌려서라도 하고 그럼 매년 이십억씩 주고 한 이십 년 기다리고 있으면은 몇천억 주고. 근데 그건 주식회사라고 할 때 그렇고 그거를 그대로 만약에 협동조합으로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상장되는 게 아니라 조합원을 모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도 시민으로서 엠비씨 협동조합이라는데 조합으로 참여하는 되, 되는 거 아닐까? 한겨레를 만들 때는 시민 주주를 모았는데 시민 조합원을 모으면 사실은 엠비씨의 소유구조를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우파나 좌파나 늘 불만이 뭐였냐면은 정권이 시키는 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그래서 불만인 건데 보수도 똑같은 불만을 갖고 있거든요. 으이씨, 너네도 정권 바꿔도 텔레비 나오려고 그러지.
뭐 그런 건데 만약 조합 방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당신들도 돈 많이 내서 조합으로 참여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럼 조합원 총회에서 엠비씨는 이렇게 할 거다 결정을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건 모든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고 박근혜 주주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정수장학회 문제도 쉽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에이피, 로이, 에이피통신 이런 거 다 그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뭐 방송이 안 된다는 방법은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엠비씨는 잘만 운영하면 흑자 날 거고 만약에 적자가 나면은 농협처럼 하면 돼요. 농협도 농협법이 있어가지고서 협동조합이잖아요. 그, 그래서 정부에서 지원금을 일부 주고 여러 가지 혜택을 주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이너스가 나도 그거는 정부에서 약간 지원해주면 되는 거니까 엠비씨를 협동조합으로 바꾸면은 굉장히 많은 문제가 풀리면서 시민 참여, 방송 참여가 다 가능할 수 있죠. 왜냐 지금 그렇게 해도 좋다라고 박근혜나 정수장학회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한마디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 답을 시민들이 받아낼 수 있을까요?
어, 받아. 근데 일단 시민의 정부라고 하면은 대통령의 행정기관에 시민의 요구니까 당신들이 해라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시, 시민의 명령 뭐 이런 것도 만들어야 되나요?
예, 예. 아니, 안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음.
근데 우리는 공론장이라는 게 충분히 있잖아요. 신문도 사실은 퍼블릭 스퀘어 공론장인 거고, 티비도 그렇고, 팟캐스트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자꾸 얘기를 하다 보면은 지금 같은 방식이 아닌 또 다른 것을 어떤 사람 머리에 나올지도 모르지만 그게 그럴듯하다고 하면은 할 수 있는 방, 그게 이제 시민의 시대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너무 슬프게도 지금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낳은 자식들이 에코 부머가 됐는데 이 에코 부머들이 저주받은 삼포 세대라 그러잖아요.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 그런데 뭐 사랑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돈 때문에 뭐 여자친구 만나고 싶어도 맨날 김밥 천국만 데리고 갈 수 없으니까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자 뭐 이렇게 된 거고, 결혼도 지금 집을 예전처럼 단칸방 하나에 숟가락 젓가락 누가 삽니까? 이거 못하는 거고, 애도 낳으면 한 명 키우는데 사억이 든다고 뭐 그러는데 경제까지 나빠진다고 하니 이, 이런 걸 어떻게 슬기롭게, 선생님이 예전에 집 사지 말라고 강조를 하셨으나 그 책을 다 읽거나 칼럼을 읽은 사람이 워낙 드문지라 지금 내년엔 더 하우스푸어다보다 더 힘들어질 것 같은데, 이게 젊은 세대들한테는 좀 어떻게 하면 좀 슬기롭게, 예.
아, 근데 <clears throat> 젊은 사람들은 뭐, 근데 요번 공황은 좀 특, 특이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좀 상류층이거나 중산층을 생각한 사람들이 주로 고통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공황 때?
예, 요번 경제 위기는 그다음에 집이 없다.
네.
집값이 떨어져도 뭐 내려갈 게 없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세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일부 상환에 관한 문제가 있을 텐데 그거는 지금이라도 전세권 설정을 하세요. 돈이 이제 집에 따라서 한 백만 원 정도 들 텐데 전세권 설정을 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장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터넷 쳐보고 혹은 자기 친구한테 물어봐서 이렇게 그런 건 다 믿지 마세요. 서로 모르기 때문에 이게 서로 전혀 조언이 안 돼요. 그리고 전세 사는 사람이 자기 돌려받는 거는 전세권 설정이 제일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전세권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정부가 바뀌면은 고용에 관한 정책도 조금씩 바뀔 수는 있는데 전면적으로 바뀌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크게 어, 쉽지는 않은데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 같은 데에 대한 지원금을 늘려서 그 안에서 이제 어, 고용을 늘리는 그런 게 일단 쉽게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문화예술 쪽에 한 몇 조 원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문화예술은 대부분이 인건비거든요. 드라마, 영화, 뭐 소설 이런 거에 들어가는 돈은 거진 인건비예요. 그러니까 인건비라는 건 그냥, 그러니까 사대강에 들어가는 돈은 거진 다 이 떼먹는 거랑 중장비 돈일 거 아니에요. 근데 문화 쪽은 대부분 인건비예요. 이를테면 시인한테 지원금을 준다 그러면은 시를 만드는데 이렇게 이 재료비가 없잖아요. 그 사람 생활비만 지원해주면 되는데 그게 인건비잖아요. 그러니까 문화예술 분야는 인건비 비중이 높기 때문에 돈을 조금만 풀어도 굉장히 큰 고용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다행인 거는 지금 이십 대와 십 대가 문화나 예술 쪽에서 일을 하고 싶어요.
네.
하고 싶지 않은 일에 억지로 돈을 쓰면 가라고 하는 거는 잘 안 맞아요. 그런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한테 드라마 작가 같은 거 하세요 그러면은 하, 하, 하시고 싶죠. 할 수 있다라면. 근데 데뷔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 없잖아요. 그럼 그 중간에 트레이닝 과정에 있는 사람들한테 생활비 보조 같은 걸 해주고 영화 쪽에 독립영화나 다큐 같은 거를 만들 수 있도록 더 많이 해주고 영상관을 늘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를 토건 쪽에 가면은 영화를 하자 그러면은 꼭 극장을 지어요.
<laughs>
꼭 극장을 짓고 영화 만들 돈이 없다 그러면은 극장 짓느라고 내년에도 예산이 없다.
패션 산업 육성한다 놓고요.
예.
대구에 패션 건물을 지었어요. 패션 센터를.
그래서 이게 복지도 그렇거든요.
디자이너 육성이 아니라. 예.
복지로 돈을 쓰라고 지방에 내려보내잖아요. 그럼 복지관을 지어요.
<laughs>
그리고 도서관이 필요하다고 해서 돈을 내려보내잖아요.
네.
그럼 도, 사서 선생님을 뽑고 도, 사서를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도서관을 지어요.
음.
그리고 책 살 돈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예전에 우리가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라고 했던 얘기를 조금 버전을 바꾼 건데, 영화나 문화나 밴드나 이런 데에 돈을 집어넣으면 내년에 이럴 때 거기에 이, 삼 점은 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삼 년 하다가 딴 거 해도 괜찮잖아요. 그 문화예술의 좋은 점은 뭐냐면은 내가 했다가 못해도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편의점 알바는 이 년을 해도 지식이 늘지 않잖아요. 알바 선수가 됐다고 해봐야 사실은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영화를 삼 년을 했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지식이 생기고 그거는 다른 일을 할 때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정말로 저 곽노현 교육감님 잡혀가시기 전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건 뭐냐면은 지금 우리 교육 프로그램에다가 영화를 한 과목 넣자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음악 수업 하잖아요. 미술 수업하고 체육 수업도 하는데 그게 십구 세기에 형성된 과목이거든요. 시민교육이라면 이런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음악도 하고 미술도 하는 건데 이십일 세기 시민교육에는 <clears throat> 영상이 필요하고 우리 그걸 영화라고 해서 본다인데 다른 어떤 과목도 못 가르쳐주는 게 영화가 뭐냐면요. 영화는 백 퍼센트 협업이에요.
음.
근데 우리 교육에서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거의 없거든요. 그쵸? 그 늘 축구를 한다고 해도 축구도 팀 나눠서 이기라고 하잖아요. 이기는 게 아닌 것에 대한 가치를 우리는 단 한 과목도 못 배우거든요. 그림도 꼭 좀 실기대회 하잖아요. 그림 이쁘게 그리면 되는데 이게 얘보다 잘 그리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림 시간에도 우리가 아름다움을 배우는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는 얘를 이기는 것만 생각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영화는 같이 하지 않으면 만들 수가 없어요. 하다못해 조명대 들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어, 붐마이크 들고 있는 사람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게 영화거든요. 붐마이크 안 들어주면 뭐, 걔 안 오잖아요. 그러면은 큰일 나는 거거든요.
너무 못 찍죠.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꼭 자막에 나와요. 마이크맨 누구.
<laughs> 그러니까 이런 문화 이런 거로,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사실은 국내 시장이 커지면서 수출도 일부 가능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상식을 버리고 나면은 새로운 돌파구가 있는데, 이명박은 영화하는 사람들 싫어해요. 좌파라는 거예요. 근데 이, 뭐 이창동 감독 등등 해서 이창동 감독이 그 영화 만들 때 영진이에 냈더니 그 지원금 받기 위해서 빵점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영화제 상 탄 그 바로 그 영화 제안서인데 제가 내도 빵점 나와요.
<laughs>
이름 가리면 한 팔, 구십 점 받을 것 같은데 우석훈 써서 주면은 빵점이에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공정하게 하면서 돈을 막 풀면은, 그러니까 설령 영화를 못 만들더라도 누군가는 그거 먹었을 거 아니에요. 밥도 먹고 라면도 사 먹고 짜장면도 먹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게 경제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울수록 그런 예전에는 인프라라고 보지 않았던, 그러나 정말로 결국 사회 인프라인 것들에 돈을 쓰는 거는 저는 이, 삼 조만 풀어도 대부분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 굉장히 공감이 가는데, 왜냐하면 그동안 일자리 늘린다고 얘기를 하면 일용 고용직이나 뭐 알바들이나 뭐 이런 것들 늘려서 그 사람 잠깐 일하다가 또 쾅 나가기도 하고 했는데, 문화예술 콘텐츠가 늘어나면 어차피 이십일 세기는 문화 콘텐츠가 많은 사람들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걸 좀 강력히 시민단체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예, 예.
<laughs> 또 단.
문화 인프라를 위한 시민생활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어떻게.
근데 이제 그 제 청년들하고 문화상협 같은 걸 만들어 볼 여러 번 했었는데 잘 안 된 게요.
예. 네.
아, 청년들하고 하니까 돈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래도 돈이 조금 있어서 밥값도 좀 내고 그래야 되는데 아무도 돈이 없더라고요.
예. 네. 아.
그래서 제가 대학생들하고 뭘 할 때 제가 밥을 사면은 처음에 한 서너 명 있다가 좀 있으면 금방 이십 명 넘거든요.
네.
남녀 여대생 상관없이 고기 삼겹살 기준으로 각 이 인분씩 먹고 소주도 각 이 병씩 먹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저는 이제 학생들 눈치 안 줄 거 아니에요.
예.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먹으라고 금방 삼십 명 모여가지고서 아, 백만 원이라. <laughs> 너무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중산층도 일부 껴있고 그래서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가 다 있어야지 사십 대 돈을 좀 낼 거 아니에요.
아. 음.
근데 문화상협 같은 거를 초기에 한번 시도를 해보니까 아무도 돈이 없음이라는 아주 그
음.
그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정부나 지자체에서 처음에 도네이터 역할을 해줘야 될 거다.
음.
그거는 몇 억만 줘도 사실 한동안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다 까먹고 돈이 없어서 안 된다. 그럼 집에 가면 되잖아요. 그렇지만 몇 년 동안 자기들이 활동했고 소설을 써봤다 생각해보세요. 삼 년 동안. 그러면 그 소설이 재밌든 없든 팔리든 안 팔리든 소설 쓴 그 능력은 개인한테 사라지지 않아요.
네.
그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그 능력은 자기한테 붙어서 자기가 다른 디자인을 하거나 다른 일을 할 때도 그게 계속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근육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선생님 책 중에서 이제 관통하는 게 증오의 힘인 것 같아요. 사실 모든 운동의 동력이 어, 증오심에 대해서 이런 정부는 참을 수가 없어. 이런 부당함은 참을 수가 없는 증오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번 선거도 증오의 대결인 것 같아요. 박근혜는 도대체 안 돼. 문재인은 뭐 완전히 안 돼요. 반노, 반엠비, 반찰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증오의 반대말은 용서가 아니라 꿈이라고 결론을 지으셨어요.
네.
시민은 어떤 꿈을 꿔야 될까요?
음, 한 작년 여름에 어떤 공무원, 그러니까 과장이죠. 중앙부처 과장이 저랑 굉장히 친한데 문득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당신 정권은 바뀔 것 같은데 당신이 말한 그 좋은 사회가 올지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아, 그 생각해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음, 우리는 지금까지 증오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십 대 때는 저는 전두환과 함께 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정말 죽이도록 미웠거든요. 그래서 군인들과 싸우는 게 나는 그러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군인들의 시대가 가니까 또, 또 나쁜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또, 또 나쁜 놈 막 그랬더니 이명박 또 왔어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저 나쁘다고 그러는 사람들 박수 쳐요. 그리고 나도 기분도 좋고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증오는 그 위에 아무것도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이고 하는 거는 어떤 형태든 간에 뭔가 좋은 나라를 만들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자식들한테 물려줘도 좋은 나라 혹은 뭐 지상낙원에 가까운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는 거지. 누군가를 미워하기 위해서 사, 만약에 한 십 년쯤 전에 지금 이 순간을 생각해보면은 그때 뭐 하셨어요? 그러면요. 아, 우리 이명박 참 미워했지. 그리고 박근혜 저, 저지했어. 가 이천십이 년이면은 이 한 해는 우리한테 날아간 해일 거냐. 개인이나 집단이나. 그 한 해 우리는 무슨 무슨 꿈을 만들었다. 이를테면은 의료 민영화의 길을 열었다거나, 아니 금융이 바로 서게 하기 위한 뭐를 했다. 혹은 내가 그 해에 생협이라는 데 처음 가입한 해다. 혹은 내가 그 해에 텃밭이라는 걸 키워가지고선 상추를 처음 해서 아기한테 먹인 해다. 증오의 힘은 보니까 순간적으로 폭발적으로 많은 사람을 끄집어낼 수 있는데 증오하는 사람도 다치게 해요. 보니까. 나, 나 우리 어머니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아, 지금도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우리 어머니 너무너무 내가 싫어했는데, 아, 증오하다 보면 지쳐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안 봤거든요, 오랫동안. 아, 안 보면 애틋해지더라고요. 한 일 년 안 봤더니 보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 애틋함이란 거는 사실은 안 봐야 되는 거구나. 아니, 그, 그렇잖아요. 뭐, 아버지랑 한참 싸울 때 아버지랑 화해하라고 내가 보니까, 어, 식구들은 안 보면은 애틋함이 생겨요. 아무리 싫었던 형제라도 한, 한, 한참 안 보면은, 어, 애틋해. 그런 애틋함 같은 거를 우리가 같이 공유할 수는 없을까. 그러니까 만들고 싶은 뭔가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대통령을 바꾸고 그런 거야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시민이라는 것이 그 자체의 가치고, 시민이 편안하거나 행복하기 위해서는 정책들이 따라올 거 아니에요.